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퍼시잭슨과 번개도둑 Chapter 식스의 마지막 장 어, 페이지는 구십이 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이제 그 퍼시가 그 이렇게 그 변기에서 물이 나오게끔 해서 그 여자아이들을 다 물리쳤죠. 자, 그래서 옆에 있던 애나베트가 그걸 보면서 어, how did you, 어떻게 그걸 했니? 이렇게 얘기하려고 했죠. I don't know. 나도 잘 모르겠어. We walked to the door. 자, 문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우리는 outside, a Clarice her friends were sprawled in the mud and a bunch of other campers had gathered around to gawk. 자, 어, 그리고 클래리스하고 그녀의 친구들은 sprawl 한번 얘기를 했었죠. 대자로 뻗었다. In the mud, 이제 진흙탕에. 당연히 그 이제 물이 어 물이 계속 쏟아졌으니까는 그 흙, 그 주위의 흙이 어 이제 아마 진흙으로 됐겠죠. And a bunch 하게 되면은 무리들입니다. 무리들 아니면은 뭐 꽃다발 할 때도 a bunch of flowers 하면은 꽃 무리들. 자, 그런 느낌으로 어 쓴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한 무리에 그 다른 camper들이 had gathered 모였습니다. Around 주위에. To gawk. Gawk랑 이, 이 말은 이렇게 뭔가 구경거리가 나, 나듯이 그냥 멍하니 이렇게 쳐다볼 때 그런 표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Gawk는 이제 쳐다보다, 좀 멍하니 쳐다보다 그런 느낌입니다. Uh, Clarice's hair was flattened across her face. 자, 그녀의 머리는, 자, 클래리스 머리는 flattened, 납작해졌다. 우리가 원래 flat 하면 납작하다죠. 자, 동사에서 여러분들 어, 그 형용사가 보통 이, 이런 경우는 t를 하나 더 붙이고 한 건데 en이 붙게 되면요, 어, 동사화가 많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weak 하면 약하다, weaken 약하게 하다, flat 하면은 어, 납작한, flatten 납작하게 하다. 근데 여기는 수동태로 쓰였죠. 자, 납작해졌다. Across her face 그녀의 얼굴을 across 하면 가로질러서. 그러니까는 보통 우리가 그 물에 젖으면은 머리가 어떻게 돼요? 딱, 딱 달라붙죠, 이렇게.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긴 머리들이 이렇게 얼굴에 탁 달라붙어 가지고 어, 이러고 있다, 이러고 있다 그 말이죠. Her camouflage jacket was uh, sopping and she smelled like sewage. 자, 그녀의 그 camouflage 위장 자켓은 sopping 하게 되면은 soaking하고 같은 말이에요. Soak, 적, 어, 적시다, sopping, 흠뻑 젖었다. 그리고 그녀는 smell like sewage. 자, 어, sewage 하게 되면은 그 하수구죠. 하수구처럼 냄새가 났어요. 자, she gave me a look. 자, 동사로, 아니, 여기 명사화 시켰죠. 표정을 주었다란 말이에요. 어, look은 여기서 표정입니다. Absolute 절대적인 어, 어, 증오, 증오의 눈빛을 나한테 보냈다.
You are dead. 넌 죽었어 이제. New boy. 응? 어 이제 신참 녀석. You are totally dead. Totally 완전히 죽었어 너는 이제. I probably should have let it go, but I said, "You want to gargle with toilet water again? Clarisse says, close your mouth. 자, 아마 아마 나는 자, should have 피피죠. Let은 원래 삼 인칭이 아니 삼 인칭이 아니라 그 삼 단 변신이 let, let, let이죠. 여러분들 어, 현재형도 let이고 과거형도 let이고 과거 분사형도 let이라는 거. 자, should have let it go. 그것을 보냈어야 했다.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그냥 얘가 뭐라고 하든 흘려 보냈어야 했는데 I should have should have let it go. 그러니까 한마디로 걔가 뭐라고 하든 그냥 말대꾸 하지 말고 그냥 보냈어야 했는데 but I said, 하지만 나 말해버렸어요. 자, 이게 여기서 성격 나오는 거죠. 어, you want to gargle? 자, 우리가 가글 아시죠? 우리가 입에다 넣고 이렇게 이렇게 어, 입을 헹굴 때 with toilet water. 자, 어, 또 변기물로 한번 또 한번 가글 해볼래? 어? 자, close your mouth. 입 닫아라. 냄새 나니까. 뭐 그런 식으로 지금 이제 어, 비꼬는 거죠. 자, her friends had to hold her back. 자, 이제는 그 말을 듣고 나서 이제 못 참았겠죠. 막 달라들려고 했는데 hold her back. 뒤로 이제 잡아당겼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말렸다. They dragged her toward the cabin five. 그리고 끌고 갔어요. 그녀를 어디로? Cabin five로. While the other campers made way to avoid her flailing feet. 자, 어, 제 이제 걷는 동안 다른 캠퍼들, 다른 이제 어, 아이들은 made way. 자, 길을 만들었다. 그러니까 비켜줬다고 말이에요. To avoid her. 그녀를 피하기 위해서. 그녀가 뭐 하고 있냐? 자, 우리가 flail 하게 되면은 그 여러분들 화가 나서 막 발을 갖다가 막 바둥바둥 치는 거 있죠? 약간 그 물장구 칠 때 그 여러분들 그 어, 수영 연습할 때 발을 갖다 막 계속 막 치죠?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겠습니다. 막 화가 나서 치거나 막 몸부림을 쳐서 이렇게 하는 경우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어 막 발을 갖다 막 이렇게 치고 있는 그녀를 피하기 위해서 이제 왜 냄새가 나니까 이제 길을 만들었다. 그래서 피하려고. Annabeth stared at me. 자, 애나베스가 나를 쳐다봤어요. I couldn't tell whether she was just grossed out or angry at me for dousing her. 자, 나는 어 나는 구별하다란 말이에요. tell은 말하다는 뜻도 있지만 어, 구별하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나는 구별할 수가 없었어요. Whether. Whether는 이제 뭐뭐인지 아닌지 그녀가 grossed out. 저 우리가 gross out 하게 되면은 뭐 역겨워하다. Oh, that's gross란 말을 많이 쓰죠. That's gross. 자, 여, 역겨워. 어, 막 토할 것 같아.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어, 그녀가 이렇게 이런 기분인지, 어, 막 어, 역겨워하는 건지 아니면은 나한테 화가 났는지 그걸 다, 다 내가 잘 구별 못하겠다. For dousing. 자, 우리가 원래 원형은 douse죠. Douse 하게 되면은 그 호스로 이렇게 불을 끄다. 뭐 그런 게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그녀한테 물을 갖다 이제 어 뿌린 거죠. 그녀한테 물을 뿌려서 화가 난 건지 아니면은 그냥 어, 나를 역겨워하는 건지 그 잘 구별이 안 됐다. 어, What? I demanded.
What are you thinking? 자, 자 이건 당연히 what, 뭐 어쨌다고 그래서 그러니까 날 쳐다보니까 what, 왜, 왜 쳐다봐 뭐 이런 느낌으로 이제 물어봤겠죠. I demanded. 나는 알고 싶어 했다. 뭐 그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무슨 생각하는데 왜? 그러니까 I'm thinking. 자, 자 나는 생각하고 있어. She said that I want you on my team for capture the flag. 자, 나는 너가 on my team, 내 팀에 들어왔으면 좋겠어. For 뭘 위해서? Capture the flag라고 하는 그 경기를 위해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뭔가 이제 얘한테 그런 얘가 가지고 있는 능력에 반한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네가 우리 팀에 들어왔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드디어 그래서 이렇게 챕터 식스가 끝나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챕터 세븐은 아마 어, 퍼시가 그 캠프에서 겪는 또한 adventure가 많은 adventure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어 공부 계속 하시면서 또한 즐겁게 내용을 같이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